안녕하세요. 오월의 상담센터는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여러분, 올여름 바캉스는 어디로 떠나실 건가요? 바다인가요? 산인가요? 아니면 휴양지인가요? 어떻게 하면 바캉스를 두 배로 즐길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바캉스를 떠날 때 자기도 모르게 선호하는 장소와 즐기는 방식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바캉스를 두 배로 즐기려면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을 알고 바캉스를 떠난다면 가성비 높은 여행이 되겠지요? 만약 부부나 커플이 여행 장소를 선택할 때 마음이 의기투합했다면 이것이 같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장소를 선택할 때 서로 갈등을 겪었다면 그건 역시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장소, 비용, 숙소, 음식일까요? 모두 아닙니다. 여러분이 바캉스를 계획할 때 먼저 작동하는 마음이나 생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기질입니다. 사람마다 성격과 기질이 다르듯 바캉스를 즐기는 방식도 다양합니다. 외향적인 성격의 사람들은 에너지를 발산하기 위하여 사람 많은 해변이나 리조트를 선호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내향적인 성격의 사람들은 에너지를 충전하기 위하여 조용하고 한적한 산속의 오두막 혹은 작은 마을을 여행지로 선택할 것입니다. 외향적인 사람의 에너지를 발산하는 현상과 내향적인 사람이 에너지를 충전하는 현상은 모양은 다르지만 똑같이 마음을 힐링하는 방법입니다. 저도 내향적인 사람이라 특별한 목적이 없는 한 조용하고 작은 마을을 여행지로 선택합니다. 작은 마을의 풍경을 감상하고 그들의 삶을 함께 느껴보는 체험을 좋아하지요. 낯선 사람들의 삶을 슬쩍 들여다보고 또 그들의 삶에 조금은 동화된 일상을 살짝 경험하면서 나만 쉬고 있네 라는 느낌을 느낍니다. 이런 느낌이 들면 혼자서만 쉬는 것 같아 기분이 참 좋아집니다. 그런가 하면 감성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들은 예술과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여행지를 선호합니다. 그래서 현재 문화행사에 참여하기도 하지요. 분석적인 성향의 사람들은 역사적인 명소나 박물관, 탐방을 즐깁니다. 이들은 역사 교양을 참 좋아합니다. 이처럼 기질이 같은 사람들은 성향이 비슷해서 의기투합도 잘하고 거의는 비슷한 장소와 비슷한 체험을 하게 됩니다. 반면에 기질이 다른 사람들은 성향이 달라서 자기 주장이 강하며 같은 장소에서도 서로 다른 체험을 하게 됩니다. 만약 부부나 커플이 기질이 다르면 여행지를 선택할 때 의견을 조정해야 합니다. 조정하다 보면 누군가는 양보하게 되는데 의견 조정이 원활하지 않으면 양보한 사람은 바캉스를 떠나기도 전에 즐거움이 반감되어 바캉스에 대한 기대를 접어버리게 됩니다. 본인이 원하는 방향이 아니었기 때문에 장소나 체험에 대한 기대를 접어버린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모두가 즐거운 여행이 될까요? 기질이 달라서 여행지의 선택이 만족스럽지 않을 경우 여행지에서의 활동을 융통성 있게 조정하시면 됩니다. 여행 계획을 하면서 함께 행동하는 시간과 각자 따로 행동하는 시간을 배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맛집을 함께 방문한다면 체험활동은 따로따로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같은 시간에 외향적인 사람은 활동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내향적인 사람은 조용하고 한적한 시간을 갖도록 배려합니다. 그러면 모두에게 만족한 바캉스가 되겠지요. 저희도 자녀들과 가족여행을 함께 가게 되면 자녀와 함께하는 체험활동과 따로 하는 체험활동을 각각 계획합니다. 전에는 모든 것을 함께 움직였다면 지금은 함께와 각자를 병행하는 것이지요. 모든 것을 함께 할 때는 의견과 선호가 다르면 사소한 갈등으로 기분이 상했습니다. 지금은 원하지 않으면 참여하지 않아도 되니까 사소한 갈등이 사라졌지요. 즐거운 여행이 되려면 기질에 맞춰 계획하는 세심한 배려가 필요합니다. 그럴 때 서로가 존중받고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느끼게 됩니다. 기질에 맞춘 여행 계획은 더 큰 만족을 가져다주며 이를 통해 더 풍성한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바캉스를 출발하기 전 짚어야 할 포인트 하나, 자신의 기질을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단순한 여행지 선택뿐 아니라 여행 중 어떤 활동을 할지 무엇을 준비할지도 기질에 따라 결정이 되니까요. 외향적인 사람들은 모험을 즐김으로 스카이다이빙, 서핑과 같은 액티비티에 참여하는 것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내향적인 사람들은 명상이나 독서를 즐길 수 있는 피신처에서 진정한 휴식을 찾게 됩니다. 올해는 기질 맞춤 바캉스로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심리기질이 궁금하신 분은 오월애 상담센터로 문의해 주세요.